자, 여러분들 이제 불타는 성전의 직업 선택 가이드. 자, 이제 또 타는 성전이 시작이 됐고요. 우리가 처음에 시작해야 될 때 가장 중요한 거, 직업 선택. 직업 선택 가이드에 대해서 제가 좀 준비를 해봤고요. 그래서 말씀드리는데, 근데 이제 저는 뭐냐면은 뼛속까지 호드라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얼라이언스는 또 다른 분들이 다뤄주실 거라 그렇게 믿고 저는 이제 호드에 대해서 입장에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오크인데요. 오크는 뭐 전사, 사냥꾼, 도적, 주술, 흑마 이렇게 됩니다. 전사. 자, 클래식에서 전사 개 난리 났었죠. 특히 오크 전사, 도끼류 숙련도도 있고, 그 경로, 피해 경로도 있고 막 그래서 난리가 났었죠. 그냥 얘는 그냥 전사 그 자체예요. 그러니까 전사만 하라고 만들어 놨어요. 예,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막 전사 뭐 기절저항 이거는 뭐 그냥 뭐 소환수 공격력 증가 막 그래서 막 흑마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흑마도 좋아요. 근데 거의 이제 그 전사들을 많이 했죠, 클래식에서는. 하지만은 클래식에서는 이제 전사들은 딜전들은 약간 좀 하락세입니다. 예. 그냥 하락세예요. 예, 그렇게 알아주세요. 예, 그냥 하락세예요. 딜전들은 뭐냐면은 이제 약간 설 자리가 좀 줄어들어요. 예, 지금 우리 클래식에 봤을 때 거의 뭐라 그럴까, 한 사냥꾼 정도? 막 그 정도로 줄어듭니다. 딜전들은요. 예, 그래서 오크로 이제 만약에 오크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차라리 도적이나 흑마를 추천드리고요. 그 다음에 주술사. 예, 도적이나 흑마, 주술사가 좋습니다. 예, 도적은 왜냐면 종특이 있어요. 피해 경로는 근접했을 때 데미지를 더 매다 꽂는 그런 거기 때문에 오크 도적은 아직까지도 불성에서 접어들어도 굉장히 인기가 좋습니다.
자, 그리고 흑마는 왜 좋냐? 소환수 공격력이 증가한다는 겉단 종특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고요. 뭐 룩은 뭐 굉장히 좀 까데미지만은 흑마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오크 흑마 도적 좋고, 사냥꾼은 하지 마시고요. 예. 왜냐면 나중에 좀 다음에 언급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술사. 주술사는 그냥 뭐냐면은 그런 그 종족에 상관없이 그냥 좋아요. 그냥 주술사는 그냥 어디 가나 귀족이기 때문에 오크랑 타우렌 그 다음에 트롤밖에 안 돼요. 불성에서 들어가도 브레리 주술사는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술사는 그냥 귀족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말씀드린 거고, 오크 주술사는 또 등발도 있기 때문에 뭐, 예, 요즘, 야, 자, 저는 저 같으면 남자로 택하기 때문에, 예, 이렇게 하고요. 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언데드로 가면, 저는 뭐냐면 언간지기 때문에, 저는 언데드밖에 거의 안 해요. 왜? 언데드는 일단 종특이 다 떠나서 언간지 종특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직업을 해도 좋아요. 언데드는. 멋있어요. 개작살나. 그냥 봐봐. 얼굴 봐봐. 아, 찌그러져도, 개 썩어도 멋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뭐 그런 변태 같은 막 그런 성향은 아니지만 그냥 멋있어요. 그냥 우리 언데드들은. 예. 특징이 뭐 턱 주가리 없어도 예쁘고요. 있어도 예쁘고 그래요. 굉장히 뛰어가는 것도 뒤뚱뒤뚱 예쁩니다. 언데드. 자, 예. 그 다음에 뭐 여성, 이 female로 해도 예쁘고요. 굉장히 예쁘고 귀엽고 또 굉장히 사랑스럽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언데드들은 이제 불성에 들어가도 언데드는 똑같아요. 전사, 도적, 사제, 마법사, 흑마법사밖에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근데 언데드 종특이 뭐냐면은, 예, 공포수면 포세이큰의 의지라는 게 있어서 그게 이제 강력한 건데, 그거는 이제 사실상 그 레이드를 많이 즐기는 분들한테는 해당이 없고, 이제 PVP 그리고 이제 투기장이 열리는데 PVP의 시작이 됩니다. 불성 때부터는요. 투기장에서 3대3, 2대2, 3대3 이렇게 많이 시작이 돼요. 그래서 언데드가 굉장히, 언데드 전사, 도적, 사제, 마법사, 흑마법사 다 인기가 많습니다. 투기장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선택이 만약에 내가 투기장을 할 거다 그러면 무조건 언데드 하세요. 종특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공포와 수명, 유혹에 면역이 될 수 있다. 이게 포세이큰의 의지라는 게 그냥 장신구를 내가 하나 더 갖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래서 이런 어마어마한 종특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언데드는 또 언간지라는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전사나 도적, 사제, 마법사, 흑마법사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굉장히 사랑을 받는 그런, 아직까지도, 그리고 불성에서 넘어가서도 계속 아직까지도 계속 지금까지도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종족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종특이 개사기이기 때문에, 예, 아마 불성에서도 많은 선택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이제 언데드들은 불성에서 PVP에서 되게 두각을 많이 나타냅니다. 예. 예. 그래서 무슨, 뭐 똑같아요. 불성에서도 전사, 도적, 사제, 마법사, 흑마, 이렇게 해서 다 할 수 있고요. <clears throat> 일단 내가 PVP에 난 진짜 PVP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직업을 생각해 두시고 계시면 언데드 종족 선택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예, 그 다음에 타우렌, 우리의 소간지죠. 우리 소간지 타우렌인데, 저는 이제 타우렌을 지금 전사를 키우고 있는데, 타우렌 전사를 키우고 있는데, 굉장히 매력이 철철 넘치는 우리 소간지 타우렌. 예. 뭐 피부색도 굉장히 이렇게 뭐 하고 다양하고요. 얼굴 콧구멍도 굉장히 뭐 넓어도 이쁘고 안 넓어도 이쁘고 작아도 이쁘고 여기다 굉장히 상큼하잖아요. 자, 이 초롱초롱한 눈망울, 자, 뿔 모양, 부러진 뿔 모양도 이쁘고, 와, 예. 버팔로 뿔, 굉장히 매력적이죠. 자, 뿔 색깔, 굉장히 그런데, 자, 우리 타우렌으로 할 수 있는 거는 전사. 자, 우리 이제 불성에서는요, 이제 분방탱이 안 돼요, 여러분들. 지금 전사를 꿈꾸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불성에서부터는요, 전사는 타우렌 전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저도 키우고 있는 게 타우렌 전사고요.
타우렌 전사가 왜 좋냐면은 최대 생명력이 5% 증가해요. 이게 종특입니다. 전사는 뭐냐면은 피통이거든요. 피통이 높아야지만은 같은 스펙에서 오크 전사, 뭐 언데드 전사, 뭐 트롤 전사, 요딴 새끼들 다 필요 없고요. 타우렌 형이 최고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내가 그 탱 그 분야에서 내가 최고가 되고 싶다. 그러면 무조건 타우렌으로 가셔야 됩니다. 이제는 뭐 분방탱, 그딴 탱들 다 필요 없습니다. 항상 탱은 일단 뭐 성기사에서 뭐 보호기사도 있지만은 뭐 하지만은 아직까지도 불성 때까지만 해도 우리 타우렌 전사 전사 탱커가 가장 좋고요. 그 중에서도 우리 타우렌 전사가 예, 종특이 개 사기이기 때문에 자연저항력, 뭐 약초체 요딴 거 다 필요 없고 최대 생명력 증가 5%가 이게 개사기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내가 불성에 가서 내가 탱커를 하고 싶다. 그럼 무조건 타우렌 전사 하셔야 됩니다. 예. 그냥 그게 그냥 교과서예요. 그냥 예, 그렇게 예. 무조건 타우렌 전사 해야 돼요. 탱커는 뭐 일단 뭐 그 클래식에서는 뭐 분방탱으로 해갖고 뭐 야사발이 뭐 걸고 그랬지만은 안 됩니다. 불령에 들어갔을 때부터는 절대 안 되고 무조건 방특 타야 돼요. 전사들은. 예. 그러니까 절대 안 되니까 일단은 전사는 무조건 타우렌입니다. 그리고 탱커를 하시려면은 타우렌 탱커, 타우렌 전사 탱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사냥꾼 예, 별로고요. 주술사, 타우렌 주술사도 많이 해요. 근데 이제 그런 건 룩달 때문에 많이 하시고, 왜냐면 등발이 되기 때문에 어깨 뽕간지기 때문에 예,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고 이제 드루이드는 뭐 불성 때도 뭐 타우렌밖에 드루이드 안 되니까 요거는 뭐 선택의 여지가 없고요. 예. 자, 그 다음에 트롤. 우리 가장 간지 트롤이죠. 자, 보겠습니다. 전사 트롤 언급하지 않을게요. 말씀드렸으니까. 자, 사냥꾼인데 불성에서부터 가장 두각을 나타내는 퓨어 딜러는 뭐냐면은요, 사냥꾼입니다. 예. 지금 클래식에서는 뭐냐면은 굉장히 거의 뭐 알아주지도 않았어요. 뭐 얘가 뭐 딜러냐 뭐냐. 근데 사냥꾼은 그동안 굉장히 아주 키우기는 괜찮아요. 키우기는 좋고 재미도 있고 손맛도 있고, 그리고 막 그런 얘기도 있어요. 그 클래식에서 가장 마지막에 저기요? 아, 뭔가요?
죄송합니다. 아, 뭐야 지금 이거. 아. 그리고 이제 클래식에서 아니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아, 진짜. 자, 클래식에서 가장 마지막에 디자인한 게 이제 그 사냥꾼인데, 그래서 뭐 졸속해서 만들었다는 막 그런 얘기도 있는데, 가장 모든 클래스 중에서 저는 사냥꾼이 그 손맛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불성에서부터 빛을 발합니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불성, 그 옛날에 마크 모하임이 블리자드 그 사장이었거든요. 그래서 마크 모하임 딸이 사냥꾼 한다, 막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그만큼 사냥꾼이 딜도 좋아지고 굉장히 좋아집니다. 거의 뭐 사냥꾼이 이제 그 클래식에서는 빛을 못 발했는데, 불성 때부터, 불성부터 뭐 리치왕, 대격변, 뭐 판다리아 굉장히 좋아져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전사 키우고 나서 바로 사냥꾼 키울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성기사 키울 건데, 사냥꾼 강추드립니다. 하지만은 사냥꾼은 트롤입니다, 여러분들. 예, 무조건 트롤이에요. 왜? 광폭화가 있어요. 트롤은요. 공격 속도랑 시전 속도 증가라는 그 3분 디버프, 3분 그 쿨 타임이 있는 그런 종특이 있고요. 그 다음에 회복 속도 증가했던 거 필요 없고, 그 다음에 그 활 숙련도 전문화. 이게 이것 때문에 하는 겁니다. 이거랑 광폭화. 근데 그냥 트롤은 사냥꾼 하라고 만든 그런 건 종족입니다. 아, 트롤 갖다가 뭐 도적하고 막 전사하고 막 이러는데, 아, 제발 그런 거 안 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트롤은 사냥꾼만 했으면 좋겠습니다. 옛날에 저도 개념 없었고 처음 했을 때 막 오코 사냥꾼만 하고 그랬는데, 여러분들 트롤은 사냥꾼 하세요, 그냥. 예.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일단 브렐은 이제 안 나왔으니까 설명드리는데, 브렐은 뭐냐면 전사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사냥꾼 브렐 돼요. 그 다음에 브렐 도적 되고요. 브렐 사제 되고, 브렐 주술사는 안 돼요. 그 다음에 블러드엘프 마법사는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사냥꾼, 도적, 사제, 마법사 이렇게 네 가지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성기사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블러드 엘프는 종특이 뭐냐면 그 뭐 비전 그런 거 있고, 또 뭐냐면은 생각 안 나는데 마법 부여 막 그런 게 있어요. 근데 별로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룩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불성에서는 마법 부여 뭐 숙련도가 더 올라가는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아마. 저도 지금 생각이 안 나는데 블러드 엘프는 그런 게 있어요. 그리고 비전 장력이라 그래가지고 비전을 종특을 사용을 할 수 있는 그 액티브 스킬이 있어요, 블러드 엘프는. 예. 그리고 일단 블러드 엘프는 지금 안 나와갖고 제가 지금 저기 한데, 전사는 안 되고요. 사냥꾼 되고, 도적 되고, 사제 되고요. 주술사 안 되고요. 네, 마법사 됩니다. 그래서 고려하셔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일단은 우리가 불성이 나오는 거가 언제인지 잘 모르겠지만은 일단 나오면 저는 무조건 성기사부터 달려야 됩니다, 여러분들. 아무것도 다 필요 없고. 근데 이제 와리니 분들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성기사부터 달리시면 안 되고, 천천히 키우기 쉬운 것들, 사냥꾼이나 도적, 그 다음에 흑마, 요런 클래스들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앞서 제가 말했던 것처럼 이제 클래스들마다 직업의 그런 시너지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유념하셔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예. 이렇게 오늘은 마무리 드리고, 3부에서는 또 이제 그 지옥불반도부터 해서 아웃랜드 출발하는 거 어떻게 가나, 그래서 그딴 부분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동영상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예, 고맙습니다.